한창 꿈을 키워야 할 학창 시절. 그러나 과거 우리 학생들은 입시에 짓눌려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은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최근 불거진 학교 폭력도 그동안 누적된 입시 위주의 교육이 한 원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벗어나 아이들의 창의성, 인성, 재능을 살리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교육 현장 곳곳에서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우선 아이들의 점수보다 꿈에 힘을 실어줄 입학사정관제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입학사정관제란 대학이 고교 교육과정과 입학 업무 전문가인 입학사정관을 채용해 시험으로 평가되지 않는 창의성, 재능, 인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제도인데요.
입학사정관제는 학교에서 이수한 다양한 활동을 중심으로 선발하는 제도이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학생의 창의성이라든지 발전 가능성뿐만 아니라 타인과 공감하고 그 타인을 배려하는 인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평가하는 그러한 제도를 말합니다.
학생들의 꿈을 대학과 사회에서도 더욱 키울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입학사정관제의 도입 후 학교 교육과 학교 생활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선 고등학교에선 다양한 창의 활동들이 살아나고 방과 후 사교육에 시달리던 학생들은 체험 활동과 봉사 활동으로 인성을 개발하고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대학에서도 전공에 대한 열정과 의지를 가진 학생들이 선발되면서 전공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높고 중도 탈락률 역시 현저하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입학 사정관제로 입학한 학생들이 다른 전형으로 입학한 학생들보다 학교 생활도 훨씬 더 잘하고 학업 성적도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소질 개발을 위해서 정부에서도 단계적으로 수능 준비 부담을 축소하고 영역별 난이도 일관성 유지를 통해 학생들의 수능 준비 부담을 대폭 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수능과 EBS를 연계해 학생들이 학교 교육을 통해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은 EBS를 통해 보완하면 수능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4년도 수능 개편에서는 학생들의 부담이 큰 국영수는 교과 중심으로 출제하면서 수준별 시험으로 바꿔나가 진로와 무관한 추가적 학습 부담을 없애고 사회탐구 영역과 과학탐구 영역의 최대 선택 과목 수를 3과목에서 2과목으로 줄여 수능 부담을 더욱 줄여나갈 계획입니다.
내가 지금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대입 준비와 함께 고입 전형에서도 큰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고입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도입한 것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란 중학교 경험과 고등학교에서의 계획을 중심으로 내신과 면접을 통해 학생을 선발하는 새로운 입시 유형인데요. 필기고사, 각종 경시대회나 인증시험 등 사교육을 유발하는 전형 요소는 배제되어 부담은 경감되고 학생의 창의성과 잠재력이 중시됩니다. 2011학년도에 특목고와 자사고부터 우선 도입된 이 전형엔 갈수록 많은 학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2013학년도부터 자기주도 학습 전형의 주요 전형 자료에 인성 요소를 강화하여 평가하는데요. 학생부와 자기개발 계획서, 교사 추천서에 기록된 핵심 인성 요소를 면접 과정에 최대한 활용할 계획입니다. 최근 학벌 위주의 한국 사회에서 신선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고졸 인력 채용이 늘어나면서 특성화 고교나 마이스터고에 대한 사회적 대우나 인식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마이스터고 학생들은 학비와 기숙사비 등을 정부에서 지원받으며 기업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해서 졸업 후 우수기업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재능을 가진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쳐나가는 길. 창의적인 생각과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인재로 성장하는 길. 아이들의 꿈과 미래가 바람이 아닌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인재 대국으로 가는 긍정의 변화에 함께 동행해 주세요.